이것은 지금 제가 옆에 있는 이 기구는 등속성 운동 장비예요. 이건 Sports Science Lab이라고 해서 Sports Science Lab 미국에서 이 고안이 된 등속성 장비인데요. 이 장비는 결국 이 안에 힘을 내서 관절을 쭉 뻗을 때 여러분들 제가 설명했다시피 덤벨을 하거나 바벨을 가지고 이두 운동을 할 때 이 바벨 컬을 할 때 처음에 그 관절 가동 범위가 처음에 움직여지는 그 처음에 움직여지는 15도, 20도에서의 그 저항과 가속을 받아서 올라올 때의 저항은 틀리다는 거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등속성이라는 것은 그 저항의 관절 가동 범위를 지나가면서 저항의 변화를 없애준 것이 등속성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관절 가동 범위, 즉 여기서 우리가 이만큼 90도 올라오는 이 가동 범위를 처음엔 느렸다가 이렇게 빨라지는 거를 이것은 전체 90도의 가동 범위를 같은 속도로 통제하겠다 이 말입니다. 같은 속도로 움직이게끔 임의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속이 붙지 않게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90도 가동 범위를 쓰면서 훨씬 더 많은 근육의 단위가 동원될 수 있게 한다라는 차원이죠. 그래서 근력 운동으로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이 장비를 위로 이렇게 들게 될 텐데요. 보통은 여기서 이렇게 들 때만 무거웠다가 나머지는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여전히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려가는 건 빨라도 여기서는 지금 속도가 거의 제가 아무리 빠르게 이렇게 밀어도 동일한 속도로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차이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장비를 가지고 어떻게 운동시키는지 제가 몇 동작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첫 번째 동작은 발목 운동, 발목을 위한 등속성 운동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dorsiflexion, 내 몸 쪽으로 굽혔다가 밀어내는 것이죠. 이렇게. 자, 좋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전체 발목 가동 범위를 낼 때 처음부터 끝까지 근육이 자극을 받게 됩니다. 자, 이 동작에서 이제 무릎까지 구부려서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항이 끝까지 살아있게, 끝부분에는 그냥 거저먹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있게, 예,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앉아서 상체 근육 운동도 가능하거든요.
네, 푸시. 그렇죠? 끝부분에까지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더 많은 근단위가 자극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비가 관절 가동 범위 전체에 움직임이 일어날 때 모든 구간에서 힘을 낼 수 있게끔, 발휘할 수 있게끔 저항을 제공하는 것이 등속성 운동입니다. 이것은 이제 전통적으로는 재활 세팅에서 많이 사용됐었는데요. 지금 이제 performance training을 위해서도 이와 같이 등속성 모드에서 운동을 시키는 장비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근력, 즉 근육의 힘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